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가 이번 주에 미국을 찾아서 정관계 유력 인사들과 잇따라 회동을 갖습니다.
북핵 위기에 더해 한미 자유무역협정 재협상 이슈까지 맞물린 상황이어서 추 대표의 이번 행보에 더욱 눈길이 쏠립니다. 이준삼 기자입니다.
추미애 대표는 민주당 소속 의원들과 함께 화요일부터 4박 6일 일정으로 워싱턴 DC와 뉴욕을 잇따라 방문합니다.
외교안보와 경제협력 두 축을 기본으로 구성하였으며 미국의 실질적인 정책 담당자 및 조야의 전문가들을 만나
추 대표는 이번 미국 방문 기간 공화당 1인자인 폴 라이언 하원의장과 민주당의 유력 여성 정치인 낸시 펠로시 하원 원내대표를 비롯해 외교안보 관련 상임위 소속 주요 정치인들과 연쇄 회동을 갖습니다. 백악관에선 릭 와들 대통령 국가안보 수석 부보좌관, 트럼프 행정부 실세로 통하는 이방카의 측근 디나 포웰 전략담당 부보좌관과의 만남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하나같이 미국의 대한반도 정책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인사들입니다. 미국의 경제사령탑 격인 게리 콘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과 로버트 라이트하이저 무역대표부 대표와의 만남도 예정돼 있습니다.
한미 FTA 관련 한국의 입장을 설명하고 재협상을 앞두고 있는 한미 양국의 상호 윈윈 협상을 위한 이해폭을 넓힐 계획입니다.
여당은 트럼프 대통령의 성공적인 방한으로 조성된 한미 간의 우호적인 분위기가 추 대표 이번 미국 방문을 계기로 더욱 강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Yonhapnews TV 이준삼입니다.